1991년 미국 존스 홉킨스 의대에서는 놀라운 사실 한 가지를 발표했어. 그건 바로 이 지구상의 인류가 앓고 있는 3만 6천여 가지의 질병의 원인의 90%가 바로 활성산소에 의해 유발된다는 것. 만병의 근원이라는 무서운 활성산소. 대체 그게 뭐냐고? 우리가 숨을 쉬면 폐를 통해 돌아온 산소가 동맥을 타고 전신을 돈다는 건 다들 알고 있겠지? 세포 안에는 세포의 발전소라 불리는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 이곳에서는 체내에 들어온 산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어. 에너지가 생산될 때 물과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데 이때 함께 만들어지는 찌꺼기 산소가 바로 활성산소야.
그럼 활성산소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왜 좀 이렇게 문제라고 이렇게?
네네. 이게 적당하면은 저 나쁜 놈들을 공격을 하는데 많으면은 정상세포도 공격한다는 거죠. 이게 세균이나 박테리아, 곰팡이나 이런 이물질, 몸에 해로운 물질을 걔는 공격 20% 공격을 하는데 쓰는데 이게 나오면 정상세포도 공격한다. 이런 결론이죠.
무엇을 할 때 활성산소가 좀 많아지는 건가요?
활성산소가 많아지게 되는 게 이제 그 잘못된 식단, 스트레스, 음주, 흡연, 약물, 그다음에 스트레스, 자외선, 방사선 등, 그다음에 질병이나 노화 이런 것들 때 무수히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활성산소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 해로운 산소를 말씀하는 거거든요. 활성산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작용이 산화입니다. 산화. 그렇죠. 산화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산소가 새에 닿으면 어떻게 됩니까?
녹슬죠.
녹이 슬죠. 그래서 우리 활성산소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신체의 기능을 무력화시키거나 우리 세포 조직을 파괴시키거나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활성산소가 지나치게 많아지면 각종 노화는 물론이고 질병을 일으키는데 활성산소가 일으키는 질병이 무려 36,000가지입니다. 36,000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유명한 대학에 존스 홉킨스 의대가 있는데 지구상에 인류가 앓고 있는 36,000가지 질병 원인의 90%가 활성산소에 의해서 유발된다고 했으니까 활성산소는 숙명인 동시에 우리 몸의 노화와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말로 듣는 것보다 시각적으로 보는 게 훨씬 빨리 와닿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 보시면은 파란색이 세포예요. 그리고 옆에 연두색으로 보이는 것들이 활성산소죠. 그 활성산소들이 세포를 둘러싸고 있고 결국은 세포 내부를 공격하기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세포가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얘네들이 점차 에너지 대사를 제대로 못하게 되고 공격받는 대로 기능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늙고 병들어서 결국은 사멸하게 돼요.
근데 이렇게 정상세포 수가 점점 줄어들게 되면 우리 장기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 장기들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면역체계가 무너지겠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질병들을 일으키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36,000여 가지의 질병을 일으키게 되죠.
안전하고 좋은 물을 찾기 위한 관심이 높은 나라 하면 일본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누구보다 깐깐하게 물을 선택하는 일본에서 몇 년 전부터 주목받고 있는 물이 있습니다. 바로 수소가 함유된 수소수입니다. 오타 교수 연구 이후 당뇨병이나 고지혈증, 치매, 뇌질환까지 수소의 효능에 대한 수많은 연구가 이루어졌는데요. 수소가 병의 예방이나 개선에 큰 역할을 한다는 점이 의학계의 주목을 받게 된 겁니다. 20년 동안 수치료 연구를 해온 이규재 교수가 수소수에 관심을 가진 건 동물 실험에서 수소수가 아토피 피부염을 유발하는 면역을 조절해 알러지성 피부염을 개선시킨다는 것을 밝혀낸 후부터입니다. 뿐만 아니라 수소 환원수에서 목욕을 하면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도 회복시킨다는 것을 밝혀낸 이규재 교수. 아토피 환자가 수소수를 마시게 되면 수소 분자가 혈관을 통해 가려운 피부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이때 수소는 손상된 피부에 자리 잡고 있던 유해 활성산소와 결합함으로써 손상된 표피층의 복원 기능을 되살리게 되는 거죠.
수소가 활성산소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토피 환자들의 알러지나 염증 반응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수소수를 음용하면서 몸속에 이제 면역이나 염증을 안정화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이 이제 주가 되고.
이규재 교수 연구팀은 오랫동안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유아와 청소년 등 5명을 대상으로 4주 동안 수소수를 음용하고 수소 환원수에서 목욕을 하기로 했는데요. 수소수가 아토피 피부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서하는 올여름 무더위가 계속 이어지면서 염증이 더 심해졌다고 합니다. 점점 약도 듣지 않게 되면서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수분크림을 발라주는 게 전부입니다.
불규칙한 생활과 식습관은 물론 가족력에 당뇨를 오랫동안 방치까지 한 3명의 참가자들. 그리고 10년 이상 당뇨를 앓고 있는 3명의 참가자들까지 총 6명이 3주 동안 수소수를 마시며 몸에 어떤 변화가 나타날지 살펴보기로 했는데요. 수소수를 이용한 세 번째 임상 연구는 항염증. 류머티즘이나 관절염을 앓고 있는 만성질환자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일을 하고 그러면요, 손 마디마디가 이렇게 아파요. 통증이 있어요.
2년 전 류머티즘 판정을 받은 서명조 씨. 4년 전부터 관절이 아프기 시작하더니 최근엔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심할 정도입니다.
통증이 없다면은 뭐 편하죠. 그냥 일단은 이게 쑤시고 아픈 게 제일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만성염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또 다른 임상 참가자 최봉숙 씨. 류머티즘에 퇴행성 관절염까지 겹치면서 최근엔 외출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시리고 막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주물러줘야 돼요.
여기가 요렇게 튀어나왔어요, 지금. 사이가 벌어지잖아요.
발가락도 자꾸 굽어서 지지대를 끼우지 않으면 버티기 힘들 정도입니다.
발 사이가 벌어지니까 이게 조금, 이게 이제 고관절, 막 무릎, 뭐 어깨, 막 전신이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아픈 거예요. 동시에 아팠다가.
뼈나 연골이 붕괴되는 특징이 있는 만성염증성 질환을 가진 6명의 참가자들. 병의 원인은 아직 불분명하지만 활성산소가 질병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활성산소에 의한 만성염증에 수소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우리는 6명의 만성염증 참가자를 두 그룹으로 나눠 3명은 2주 동안, 나머지 3명은 3주 동안 수소수를 음용하도록 했습니다. 한 번 마실 때 컵으로 2잔, 배가 불러도 꾹 참고 마신다고 합니다.
차츰차츰 그 통증이 조금 덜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부기도 좀 더 조금씩 빠져내려가고. 네. 그래서 수소수가 좋긴 좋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과연 임상시험 기간 동안 그들의 몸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초기에 항염증 정도를 파악하기 위한 체내 활성산소량 변화에서는 3명의 참가자 모두 초기의 활성산소량이 수소수 음용을 통해 줄어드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3주간 진행된 사례자들의 임상시험은 바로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는 체내 항산화력 변화인데요. 3명의 참가자 모두 1차 검사 때보다 약 25% 이상 항산화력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 결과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항산화력이 증진되는 효과하고 그 모든 환자군에서는 이 평균 혈당치가 개선되는 그런 결과들이 나와서 이 노화 방지 효과와 이런 어떤 증상의 개선을 통한 삶의 질의 개선의 효과를 나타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6명의 참가자 모두 염증에 의한 통증이나 피로도 그리고 스트레스 지수가 일정 부분 낮아지는 결과도 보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시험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장기적 수소수 음용이 50, 60대 여성의 만성통증 및 만성피로를 감소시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를 보면 1.6 ppm 이상의 고농도 수소수가 체내에 생성되면서 체내에 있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작용을 함으로써 관절염 환자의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시켜 종래의 치료법을 보완할 수 있다는 겁니다. 3주 후 병원에서 다시 만난 6명의 당뇨 임상 참가자들. 과연 참가자들의 당뇨 상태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3주 전과 3주 후 혈액 속에 있는 당뇨와 관련된 수치를 확인해 봤는데요. 3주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대부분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네, 김일숙님 검사 결과를 보면 프룩토자민이 271에서 256으로 더 호전된 양상을 보이셨습니다. 당뇨는 조금 더 호전됐다고 볼 수 있네요.
감사합니다.
김일숙 씨를 비롯해 6명 모두 혈당 수치가 임상연구 시작 전인 3주 전보다 줄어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수소가 당뇨에 어떤 역할을 한 걸까요? 당뇨는 혈당을 조절하는 췌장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면서 발생하는 질병인데요. 수소수를 통해 들어간 수소가 몸속에서 유해 활성산소와 결합하면서 항산화 역할을 하게 되면 췌장의 기능을 되살려 당을 조절하게 되는 거죠.
체내 활성산소가 많아져 생체 산화 균형이 무너진 상태를 의미하는 산화 스트레스 지수도 살펴봤는데요. 3주 전과 비교해 대부분 줄어든 걸 알 수 있습니다. 얼핏 봐도 아이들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최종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아직 초기라 상처가 심하지는 않았지만 만성 아토피로 갈까봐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인 것 같죠? 다른 부위보다 어깨와 목에 피부염이 심했던 명지도 염증이 많이 가라앉았고요. 아토피가 계속 재발해 얼룩덜룩 흉터가 심했던 재현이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달이 된 지금으로서는 대부분 지금 상당히 좋아진 양상을 보고 있습니다. 특히 육안으로도 피부 양상이 좋아졌고 또 이제 가려움증도 가라앉았는데 그것은 여기서 시행하는 방법들이 수소 입욕을 통해서 피부 안정화를 시키고 또 피부에 있는 상처를 이제 치료하는 그러한 것들이 효과를 보이고 있고 또 수소수 음용을 통해서 몸에 불균형된 면역을 바로잡아주고 염증을 가라앉히기 때문에 가려운 증상도 이제 가라앉고 있습니다.
Looking in your eyes, I see a paradise. This world that I found is too good to be true. Standing here beside you, want so much to give you this love in my heart that I'm feeling for you. Let 'em say we're crazy. I don't care about that. Put your hand in mine.